백십육 일차 맨발 걷기를 하러 왔습니다. 아, 지금은 오후 다섯 시입니다. 자, 지금 오후 다섯 시라서 햇빛도 없고 물이 차갑습니다. 지금 여기서 맨발 걷기를 좀 왔다 갔다 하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 파도가 살살 들어오고 있, 있네요. 아, 물이 좀 얕은 데 위주로 좀 걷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물이 차갑습니다. 아, 제가 오전에도 한 시간 남짓 맨발 걷기를 했고 또 오후에 맨발 걷기를 하려고 또 나왔습니다. 일단은 조심조심 해서 맨발 걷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암반층 바위가 아주 날카롭고 어, 보말이 너무너무 많이 있고 이끼가 끼어서 제가 슬리퍼를 신고 맨발 걷기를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 좀 위험하고 미끄러워서 슬리퍼를 착용하고 하겠습니다. 그래도 접지 효과가 탁월하고 저항값도 잘 나오니까 어, 슬리퍼를 신고 해도 잘 됩니다. 아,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이거 이끼가 의외로 많이 끼어서 미끄럽습니다. 아, 지금 이 순간에는 저는 행복합니다. 아주 비록 미끌미끌하고 파도가 밀려오지만은 조심조심 하면 또 할만합니다. 조심조심 하면서 맨발 걷기를 해야죠. 자, 오전에 하고 조금 양이 차지 않아서 다시 오후에 지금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해줘야 됩니다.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아, 그 다음에 저녁에 한번 하면 이상적이지만은 그렇게까지는 좀 무리고, 저는 그냥 오, 오전 오후 또는 어, 이렇게 한 두세 시간 정도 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시원해지고 그런 느낌입니다.
아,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냥 한 사오십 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종아리까지 물이 고인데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접지 효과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냥. 아, 기분 좋습니다. 기분. 저는 맨발 걷기 할 때 이 순간이 최고 행복하고 좋습니다. 아, 제가 오늘 날짜로 아, 지금 삼 개월 하고 조금 지났는데, 아, 구독자분이 아, 이, 이천 명이 됐습니다. 이렇게, 아, 이천 명이 될 거는 생각도 안 했는데 다 구독자분들의 덕분으로 이렇게 이천 명이 도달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영상을 올리고 유익한 영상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건강 관련 맨발 걷기에 관한, 어, 내용을 집중적으로 올렸는데, 앞으로는 맨발 걷기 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양한 컨텐츠를 찍어서 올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맨발 걷기에 집중하면서 다양한 소재거리를 찾아서 컨텐츠를 작성해서 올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애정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파도 보세요. 어우, 매섭게 몰려옵니다. 아, 오늘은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어서 배가 다니지 않습니다. 아, 아주 뭐 거칠게 아주 파도가 몰아치습니다. 아, 저거 보세요. 무섭습니다. 아, 파도가 아주 끊임없이 몰려오니까, 아, 여기까지 막 몰려오는 것이 겁이 나네요. 으츠츠츠. 아, 이렇게 위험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아, 방심하면 그냥 자빠집니다. 방심하면. 방심하면 다치고 자빠지죠. 항상 이 조심조심하지 않으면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항상 긴장하면서 다녀야 됩니다.
아, 파도가 아주 끊임없이 몰려드네요. 아, 좋습니다. 아, 또 약간의 가랑비 같은 것도 내리고 있네요. 가랑비가 내리면 또 우산을 쓰고, 또 비가 그치면 또 우산을 접고 이런 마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 파도가 아주 끊임없이 몰려오고 햇빛도 없고 조건이 썩 좋지는 않네요. 조건이 안 좋아도 할 일은 해야죠. 이렇게 엉금엉금 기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맨발 걷기는 해야 됩니다. 조심조심 해야죠. 괜히 넘어지면 다칠 수가 있으니 조심조심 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또 어, 몰려옵니다. 파도가. 어, 정말 노약자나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맨발 걷기가 이렇게 좋은데 춥다고 안 하고 할 일이 아닙니다, 이거. 아, 끊임없이. 아이고, 바위가 흔들흔들 하니까 조금 미끄럽네요. 어차차. 오늘 또 이렇게 맨발 걷기를 열심히 하니까 아, 하루가 아직 마무리되는 느낌입니다. 아, 계속 물이 몰려오는 것 같습니다.